안녕하세요. 고급주택 중개 및 컨설팅 전문 그룹 엘리어스입니다. 최상급 인테리어로 거듭난 논현동 동양파라곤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유럽풍 외관의 고급 주거로 전용 면적은 약 육십삼 평, 방 네 개, 욕실은 세 개 구조입니다. 화이트톤의 올리모델링 세대로 우수한 컨디션, 밝은 채광 그리고 네모 반듯한 구조를 자랑하죠. 현관을 기준으로 마스터존과 서브존이 구분되어 구성원 간 보다 독립적인 거주가 가능하답니다. 넉넉한 녹지와 수영장, 스크린 골프, 피트니스 등 커뮤니티 시설도 완비되어 만족도 높은 거주를 하실 수 있죠. 총 주차는 오백칠십이 대로 여유롭게 이용할 수 있으며 입주 시기는 협의 가능합니다. 철저한 보안 시스템의 고급 주거 동양파라곤은 전세로 입주 가능하니 매물 투어를 원하시면 유선 문의주세요.